안녕하세요. 미래를 심는 사람들 진행자 수진입니다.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우리가 더 이상 화학 비료를 쏟아붓는 대신에 순수한 에너지로 땅을 살리고 또 병들어가는 지구를 농업으로 치유하는 그런 세상 말입니다. 열정적으로 오늘 바로 그 꿈 같은 현실을 만들어가고 있는 플라즈마 농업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혁명의 중심에 계신 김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이 이야기를 나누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박사님, 오늘 이야기의 첫 장 제목부터가 와, 심상치가 않습니다. 플라즈마 농업과 인류의 미래, 그리고 부제가 에너지와 치유로 지구를 살린다. 정말, 어, 정말 거대한 비전인데요. 이게 대체 어떤 의미인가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농업은 우리가 땅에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뭔가를 채워 넣는 방식이었습니다.
네네, 그렇죠.
하지만 플라즈마 농업은 그 반대입니다. 자연이 본래 가진 그 스스로 회복하는 힘을 최첨단 과학기술로 살며시 깨워주는 것.
아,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인 거죠.
아, 그 채우는 농업의 한계. 지금 다음 슬라이드를 보니까 그 문제점들이 정말 가슴 아프게 다가오네요. 지구의 경고라는 제목 아래 뭐 오염된 토양, 고갈된 영양, 예측 불가능한 기후까지.
음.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식탁의 기반이 이렇게나 흔들리고 있었군요.
맞습니다. 인류를 먹여 살리려는 좋은 의도였지만 음, 과도한 화학적 투입이 역설적으로 땅의 생명력을 앗아간 셈이죠.
그렇죠.
이제는 덜어내고 비우고 스스로 차오르게 하는 이 자연의 지혜가 정말 절실한 때입니다.
바로 그 지혜의 열쇠가 플라즈마군요. 아니, 근데 다음 슬라이드의 이 수치들은 정말 믿기지가 않는데요. 비료 사용량은 구십 퍼센트, 물 사용량은 칠십 퍼센트나 줄이면서 작물의 영양가는 오히려 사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고요?
네.
아니, 이게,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네, 사실입니다. 플라즈마로 활성화된 공기와 물이 식물에게는 그 어떤 보약보다도 좋은 천연 영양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와,
땅에 어떠한 부담도 주지 않고 식물 그 자체를 본질적으로 건강하고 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의 치유력을 깨우는 기술의 힘입니다.
그 원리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다음 슬라이드에 식물이 만드는 치유의 선순환 그림을 보니까 낮, 밤, 뿌리 이렇게 세 단계가 있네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식물은 낮 동안에 광합성으로 충분히 에너지를 저장해둡니다.
네.
그리고 밤이 되면 마치 우리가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처럼 플라즈마 이온으로 가득 찬 공기 중에서 필요한 영양분을 쏙쏙 흡수하는 거죠.
아하, 식물만의 특별한 영양 야식 같은 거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진짜 혁신은 그 다음인데요. 식물은 그렇게 얻은 영양분을 뿌리를 통해서 토양 속 수많은 미생물들에게 아낌없이 나눠줍니다.
음,
이 미생물들이 활성화되면서 죽어있던 흙 전체가 다시 살아 숨쉬는 하나의 거대한 생태계로 변하는 겁니다.
자부심을 담아 식물 스스로가 토양을 살리는 의사이자 또 지휘자가 되는 셈이죠.
와, 그 결과가 지금 다음 슬라이드의 전후 비교 사진에 그대로 담겨 있네요. 생명력을 잃고 쩍쩍 갈라졌던 흙이 수많은 뿌리가 깊게 내린 검고 축축한 토양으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와, 정말 감동적인 변화입니다.
네, 죽은 땅이 다시 숨을 쉬게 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화학적인 방식이 아니라 자연의 순리 그대로 땅을 되살리는 과정이죠.
그리고 와, 박사님, 다음 슬라이드 좀 보세요. 꿀벌이 돌아오는 농장. 이 한 장의 사진이 이 기술의 모든 가치를 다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농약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깨끗한 환경이 조성되니까 생태계의 건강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그 파수꾼, 꿀벌이 돌아온 겁니다.
네.
진심을 담아 저는 이것이야말로 우리 농산물이 얼마나 안전하고 건강한지를 증명하는 가장 아름다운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토록 완벽해 보이는 기술이 어떤 특정 지역이 아니라 사막 같은 척박한 땅을 포함해서 전 세계 어디서든 가능하다는 점이 더욱 놀랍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저희 기술은 저비용 모듈 형태로 사막 한가운데서도 독립적인 식량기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와.
특히 오염된 물을 정화하고 백 퍼센트 재활용하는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서 물 부족 국가에게는 그야말로 희망의 기술이 될 수 있죠. 아프리카의 잠드는 땅을 인류의 거대한 식량 창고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 가치를 넘어서 경제성까지 확보했다는 점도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설비 비용은 팔십 퍼센트나 저렴한데 수익성은 오히려 높아진다니, 이건 뭐 모든 농부가 상생할 수 있는 모델이네요.
그렇습니다. 비싼 설비나 화학 제품 없이 자연의 힘을 빌려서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가치 있는 작물을 생산하는 것.
네.
그것이 바로 저희가 꿈꾸는 공정한 농업입니다.
이건 단순히 농업 기술을 넘어서 인류의 미래를 위한 깊은 철학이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슬라이드들 제목만 봐도 그렇습니다. 기술의 민주화, 지구를 치유하는 기술. 박사님, 이 여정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음, 저희는 그저 장치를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저희는 실패 없는 자연 농법의 지혜를 공유하는 그런 플랫폼이 되고자 합니다. 이 하드웨어 기술은 누구나 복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 년간 저희가 사막에서 꽃을 피우며 쌓아온 그 데이터의 깊이와 지혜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지혜를 적정 기술의 형태로 만들어서 세상 가장 가난한 농부의 손에도 쥐어주고자 합니다.
와. 아.
이를 통해 식량 자립, 그리고 탄소 중립, 생태계 복원을 이루고 열정적으로, 궁극적으로 지구 전체의 평화에 기여하는 것.
네?
저희는 이 길의 끝에 노벨 평화상이 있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야, 이천이십육 년에 그 거대한 첫발을 내딛는 구체적 로드맵까지 정말 가슴이 뜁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요?
잠시 멈추고 결연하게.
우리는 굶주림과 독성 없는 지구가 가능하다는 것을, 기술이 자연을 돕고 자연이 다시 우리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지난 이 년간의 피와 땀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이제 이 희망의 씨앗을 온 세상에 널리 퍼뜨릴 때입니다.
네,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박사님. 덕분에 절망이 아닌 희망으로 미래 농업을 그리게 됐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 각자가 가진 기술과 지혜로 지구의 한 조각을 되살릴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디에 무엇을 심고 싶으신가요? 지금까지 진행의 수진이었습니다.